생각을 했더니 짜잔! 맞아, 진짜 다시 맛있는 단팥빵이 다올이의 소원이 지어졌어요. 그지? 쫄깃한 인절미빵도 맛보았어요. 다올이는 계속 생각을 했어요. 아름다운 동화 속 세상에 주인공이 되어보고 싶어. 다올이가 생각을 했더니 짜잔! <laughs> 진짜 동화 속 아름다운 인어공주님으로 변신을 했고 뿅! 귀여운 루돌프도 되었어요. 또 다올이는 잠시 생각을 했어요. 어, 엄마 아빠 함께하고 싶어. 다올이가 생각을 했더니 짜잔! 맞아, 아빠. 아빠하고 마녀가.